아달월 곧 12째 달 13일은 왕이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신문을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래와 웨사다 그날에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요를 왕께 아뢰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 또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은 손대지 아니하였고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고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골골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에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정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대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글을 통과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10장 1절 말씀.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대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다 같이요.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 중에 크게 존경받고 허다한 형제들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또 9월 특별수회 끝나고 나서 이제 에스더서 오늘 마지막을 하게 된 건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에스더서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역전시킨 하나님. 내 슬픔에서 기쁨이 되게 하시고 고난이 간증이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섭리하신 하나님.
당신의 언약하신 것을 이루신 하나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9장 1절에 보게 되면 아달월 12월 13일 날 하만이 왕의 조인을 받아서 모든 유다를 멸절하려고 했는데 에스더 왕후가 죽으면 죽이라고 왕 앞에 나가게 되고 모든 민족이 유다 민족이 깨어서 기도하는 가운데 역전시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왕이 금홀을 내밀게 되고 이제 에스더 왕후에게 원한 소원이 무엇이냐 했을 때 하만 같아서 내가 잔치를 베풀 테니 오십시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또 오십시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우리 대적을 우리가 이제 죽게 됐는데 살려달라고, 무슨 일이냐고 그랬더니 우리의 대적이 우리를 이렇게 죽게끔 만들었습니다. 누구냐? 그래서 이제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입니다. 그래서 너무 화가 나서 궁 뒷문으로 나갔더니 이제 하만이 자기가 죽게 된 걸 보면서 에스더에게 막 무릎 꿇고 비는 가운데서 왕이 와서 보니까 강간하려고 하는 것 아니냐, 그렇게 봐서 역전을 시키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12월 13일, 다시 말하면 1월 달에 제비를 뽑아서 어느 날 죽일 것인가, 12월 13일로 정했던 날, 온 유대 민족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날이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이 하만과 그 자기를 대적했다는 자를 죽이는 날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제 왕후의 말대로 해서 이 하만의 열 아들들을 죽이게 되고 수산성에서 그날 죽이는 수가 500명이나 되었어요. 그리고 왕이 500명이나 죽였다. 또 뭘 해줄까? 다시 물었을 때 아직도 오늘 대적한 자들이 있는데 그를 물리치게 해주십시오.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또 죽였는데 300명이나 죽였어요. 800명 죽였잖아요. 근데 왕이 보고받기는 수산성만 그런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해봤더니 이 파사나라에 7만 5천 명이 죽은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왜 에스더는 500명 죽였으면 될 텐데 또 그 다음날까지 다 죽이게 만들었냐? 하만의 아들들의 목을 달아서 성에 걸고 우리 대적들 치게 하십시오. 그래서 이게 있는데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을 멸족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가만히 있고 당했을까요? 여긴 드러나지 아니했지만 유대인 죽이려고 할 때 그들도 살려고 발버둥치고 전쟁을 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기록한 것은 유대인들이 죽었다는 소식은 안 나오는데 왜 그러냐? 승리자의 역사예요. 다시 말하면 승리했던 게 중요한 것이지 대적들이 가만히 목을 내놓고 죽었겠어요? 아니요. 피비린나는 전쟁이 있었지만 여기서 보게 되면 하나님의 함께함으로 말미암아서 승리했던 걸 나타내는 거지 누가 몇 명 죽고 누가 얼마나 죽고 이걸 기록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더서의 기자가 누구냐? 왜 이렇게 기록했느냐?
에스더서의 저자를 이야기하기를 에스더나 모르드개가 아마 계지 않겠나 그렇게 하는 분도 계시고요. 이제 포로에서 돌아왔던 느헤미야나 에스라가 아니겠느냐 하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현대 신학자들은 페르시아에서 살면서 페르시아의 문화라든가 역사를 잘 알고 있는 경건한 유대인 중에서 한 명이 했지 않겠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서의 기록한 사람은 오늘날 현대학자들 말씀처럼 아마 페르시아의 문화에 잘 알고 잘 이렇게 알고 있는 분이 경건한 이 유대인 있었죠. 문체가 아주 정확하고 화려하잖아요. 자, 이렇게 쓴 배경이 뭐냐? 부림절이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하게 된 건 뭐냐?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 지키신 하나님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알다시피 출애굽기 17장 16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 맹세한 내용이 나와요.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17장 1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하만 아말렉 족속이었어요. 이 아말렉 족속이 어떻게 출애굽하게 될 때 광야에서 르비딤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싸웠잖아요. 이것은 사탄의 대적을 이야기합니다. 사탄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사탄과 대대로 싸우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말렉의 후손이던 이 하만과 주님이 직접 싸우셨어요. 이르되 여호와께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나님이 싸우셨다는 거예요. 전쟁을 하는 과정 속에 내가 싸운 것 같지만 택한 백성을 항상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싸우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는 어떻게 합니까? 살아가게 될 때 악한 모습은 다 버리라는 거예요. 자, 그들이 하만의 아들들을 죽였는데 그 재산을 탈취하지 않습니다. 손도 대지 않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127도 있는 대적들을 물치고 났는데 죽였는데도 재산을 건들지 않았어요. 그걸 뭘 말하냐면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서 해라. 재산을 탐욕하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죽을 수밖에 없는 건주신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그들 진멸하되 그들의 재산 탐욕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끊임없이 계속해서 약속하심을 반복하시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기 위해서 아하수에로 마음이 처음 죽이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에스더 왕에게 원한 게 무엇이냐 일컬어 했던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그래서 에스더서 저자는 기록하기를 하나님께서 악의 뿌리를 완전히 뽑아버리기 위해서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에 감동을 주고 왕후여 다시 네가 원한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들어주겠다 했을 때 에스더는 아직 남아있는 대적들을 다시 한번 치게 하십시오.
어떻게 보면 너무 잔인하지 않습니까? 근데 악의 모양은 다 버리라. 혹시 우리들 가운데서도요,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옛사람이 있다면 다 버려야 됩니다. 예수 안에서 새 사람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미워하고 인간의 생각과 교만 가운데 있는 것 버리라고 말씀하셨다. 다 버려야 돼요. 만약에 그들 남겨두면 다시 그들이 다시 일어나 대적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옛사람이 아직도 살아있으면 꿈틀꿈틀 솟아오를 때 우리가 사도 바울이 말했던 날 매일 죽노라 했던 것처럼 매 순간순간마다 내가 인간적인 욕심이나 옛사람이 나타날 때마다 회개하고 그걸 주의 사랑으로 덮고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모르드개가 왜 이토록 유대인들 하여금 부림절을 제정해서 지키게 했을까? 문서로 남겼을까? 오늘 부림절의 역사 가운데 보면 하나님께 초자연적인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전혀 드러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홍해바다가 갈라졌다든가 자고난 만나가 일어났다든가 불기둥이 있어서 그를 지켰다, 이런 게 전혀 없잖아요. 요단을 마른 땅까지 건넜다든가 여리고성을 돌았을 때 7바퀴 돌고 나서 외칠 때 여리고성 무너졌던가, 이런 기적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유대인들 마음속에 혹시라도 우리 힘으로 우리 민족이 단합해가지고 이렇게 적들 물리쳤지 않았을까 하는 교만과 또 어떤 자기의 자부심이 있을까 봐서 이 모르드개가 조서를 내는 거예요. 우리 힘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 오늘 우리가 8.15 해방이 돼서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벌써 얼마나 됐습니까? 80주년을 맞이했는데 8.15 광복을 잃어버렸어요. 우리가 노력하고 애써서 된 것이냐 착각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림절에 대해서 철저히 기록하게 한 이 모르드개의 명령은 뭐냐 하면, 우리가 탄압하고 힘 모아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래서 너희는 12월 13일과 수산성은 13일과 14일 이틀 동안 대적을 멸했고요. 다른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13일만 대적을 물리쳤어요. 그래서 다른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14일부터 15일을 부림절로 지켰고, 수산성은 13, 14일 날 대적을 물리쳤어요. 500명, 300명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 하는 말이 이 아달월 12월 14일과 15일을 너는 지켜라. 너는 즐겁게 잔치하고 어려운 자를 나누어주게 되면서 이건 하나님께 하셨다는 걸 기억해라. 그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도 마음판에 새겨야 될 거 있습니다. 내가 위기에 빠졌을 때 내게 베푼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판에 새겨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잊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부르라고 하는 것은 제비를 뽑았다고 하는데, 이 제비를 누가 뽑았냐면 하만이 모든 유대인들을 멸족하기 위해서 제비를 뽑았는데 그날 12월 13일이었어요.
12월 13일 날 유대인들이 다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역전을 시키셨어요. 에스더와 모든 민족이 하나님께 금식하고 나갔더니 왕께서 금을 내밀게 되고 그걸 전체 바꾼 날이 12월 13일이다. 그래서 그 다음 날 13일과 14일을 대적을 물리쳤는데 14일과 15일 이틀 동안을 거쳐서 내가 부림절 제비 뽑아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살아났다. 그러면 은혜를 우리가 영영토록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날을 정하고 매번 너희가 행하라. 그래서 유대인들이 페르시아의 포로로 잡혀 있을 동안에 포로 돌아왔지만 거기 남아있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부림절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셨다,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것을 기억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자, 오늘 한번 읽어볼까요? 부림절 배경에 대해서 오늘 9장 17절 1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시작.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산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골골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아멘. 그래서 이 모르드개 조서에 따라서 온 유대인들이 서로 사랑하고 잔치를 벌이고 또 베풀고 예물을 주면서 기뻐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20절부터 28절로 모르드개가 이걸 문서로 기록하게 만들었고 지키게 만들었어요. 자, 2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22절 말씀 시작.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아멘. 아멘. 그래서 부림절 준수에 대해서 어떻게 지켜야 될 것인가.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죠? 12월 13일 날 제비뽑아 죽게 된 날이 역전돼서 그들 하만과 하만의 아들들도 같이 하만과 더불어서 유대인을 멸하려고 했던 사를 진멸하게 되는데 13일 날 500명 수산선 죽이고 그 다음날 800명 죽이고요, 전체 7만 5천 명 죽이게 됐는데 14일과 15일을 이틀 동안 걸쳐서 너희가 잔치하며 즐거워하며 또 서로 선물을 주면서 기억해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10장에 넘어가서는 이제 아수르 왕이 본토와 각 지방의 모든 사람들에게 조공을 바치게 만들었고 아수르 왕의 능력의 모든 행적과 모든 높이 정직히 한 사적을 이렇게 기록했던 내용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중요한 요점은 뭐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전폭적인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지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으라.
내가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던 하나님은 이 아말렉 후손인 하만의 자손을 페르시아에서 완전 멸족시켜버리는 그런 기적을 베푸셨어요. 하나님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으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모든 일에 합력해서 선을 주신 하나님이시다. 다시 말하면 고난까지도 변해서 기쁨이 되게 하시고 슬픔이 간증이 되신 하나님이다. 여러분 가운데 고난이지만 고난이 고난 끝나지 않습니다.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단단히 해서 합력해서 선을 주신 하나님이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1월 달에 제비 뽑아가지고 12월 13일 날 죽인데 1년 동안 거칠 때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어요? 애간장이 탔을 겁니다. 의인은 지켜졌지요. 왕이 찍은 조서를 변경시킬 수 없기 때문에 다 죽을 수밖에 없을 때 그는 하나님께 매달리고요, 기다리고 인내했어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해라. 때가 되면 늘 높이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믿노라 하는데 어떤 하나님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시다. 합력해서 선을 주신 하나님이시다. 때를 기다린 자에게 반드시 은혜를 주신 하나님이다. 이걸 믿고 살아가게 될 때에 여러분 고난이 간증이 될 것이고 슬픔에서 기쁨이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